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인학당의 유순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퇴지 한유의 잡설 두 번째 이야기 읽어보겠습니다. 한유는 육조 시대에 성행했던 화려한 변려문의 형식성에 반대해서 경서 중심의 고문으로 복귀하자는 운동을 한 인물이죠. 해서 그는 산문체의 문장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이 글은 모두 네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의사들이 환자를 치료하는 방법을 위정자들의 정치에 비유해서 논하고 있는 글이에요. 첫 번째 문장이에요. 선의자, 불시인지 척비, 찰, 기맥지, 병비, 이이의. 선의자, 좋을 선자는 부사로 사용됐어요. 병 고칠 의. 놈자는 불완전 명사로서 병을 잘 고치다 라는 선의를 명사시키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병을 잘 고치는 자는 불시, 보지 않는다. 무엇을? 인지척비. 인, 사람이죠. 환자라고 보겠죠. 환자가, 갈지자는 일반적으로 조사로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 지자를 거의 소유격 조사인 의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주격 조사로 하겠습니다. 그 환자가 혹은 그 사람이 척비, 마를 척, 살찔 비, 말랐는지 살쪘는지를 보지 않고 찰, 기, 맥지, 병비, 이이의, 살필 잘, 맥박맥, 그 환자의 맥이에요. 요도 주격조사로 쓰였습니다. 그 환자의 맥이 병비, 아플 병, 아닐 비, 병이 들었는지 비, 아닌지를 찰, 살필, 이, 이, 뭐뭐일 뿐이다. 한정 어미사고 의는 불확정 어미사죠. 아마도 뭐뭐일 뿐일 것이다. 한유가 생각할 때 병을 잘 고치는 자는 사람이 살이 찌거나 마르는 것은 그 사람 고유의 체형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라고 보고 심장이 뛰는 움직임, 그 속도와 강약에 따라서 그 맥이 어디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즉 피가 잘 통하는지 아닌지를 살피는 것 뿐일 것이다 라고 약간 겸손의 말투로 쓴 것이죠.
풍수를 볼 때에도 가장 기본적으로 살피는 것이 바람이 잘 소통하는가를 본다고 하네요. 사람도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막힌 곳이 있으면 그 부분에서부터 병이 난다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맥이 잘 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죠. 병을 잘 고치는 의사가 그렇듯이 선계 천하자, 불시 천하지 안위, 찰, 기, 기강지, 이란, 이이의. 선계, 예, 마찬가지로 잘 계획하다죠. 예, 무엇을? 천하를, 천하를 잘 계획하는 사람은 놈자, 불완전 명사입니다. 정치하는 사람, 그 중에서도 왕을 말하는 것 같아요. 예. 불시 천하지 안위, 불시 보지 않는다. 무엇을? 천하가, 지자도 주격조사, 은는 이가에 해당되죠. 천하가 안위, 편안한지, 위, 위태로운지를 보지 않고 찰, 살핀다. 기, 기강지, 이란. 그 나라의 기강, 기강의 기자는요, 여러 개의 실 가닥 중에서 한 가닥을 뽑아낸다는 의미의 기자입니다. 그래서 시작 혹은 단서라는 의미가 있고요. 요 강자는 그물의 주둥이를 조이거나 푸는 끈, 그 끈을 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무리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기강하게 되면 처음과 끝인데, 어, 이것을 하나의 단어로 만들면 중요한 규율이나 혹은 법 질서 같은 거죠. 그 나라의 기강이, 법 질서가, 지자도 주격조사예요. 법 질서가 이란, 다스려질 이, 혼란할 란, 잘 다스려지는지 혼란한지를 살필 이이, 뿐일의 것이다. 의사가 그 환자를 치료할 때 가장 우선시하는 것이 맥이 잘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를 살피는 것처럼, 나라를 경영하는 사람은 지금 당장 그 나라가 눈에 보이기에 안정되어 있느냐 위태로우냐에 대해서 보다도 그 나라의 법 질서가 제대로 잘 지켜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살필 뿐이다. 지금 당장 그 나라가 편안하고 안정되어 보인다 할지라도 그 기강이 잡혀있지 않으면 멀지 않아 이 나라는 위태로울 것이고, 또 지금 당장은 위태로워 보일지는 모르겠으나 그 기강이 잘 잡혀 있으면 멀지 않아 이 나라는 안정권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안위는 별 문제이다. 중요한 것은 그 나라의 법 질서가 제대로 잘 지켜지고 있는지의 여부가 중요한 것이다.
다음 문장은 의사와 지략가의 다스리는 이치가 같음을 주장하고 왜 그러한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문장 보시죠. 천하자 인야, 안위자 비척야, 기강자 맥야. 천하자, 천하라고 하는 것, 정치하는 사람이 경륜해야 할 대상, 즉 천하는 인야, 의사가 병을 고쳐줘야 하는 사람에 해당하는 것이고, 안위자, 예, 나라의 편안함과 위태로움이라는 것은 비척야, 사람이 살찌고 마른 것에 해당하고, 기강자, 나라의 법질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몸의 맥과 같은 것이다. 왕이 천하를 다스리는 것과 의사가 환자를 다스리는 것을 짝으로 설명했지요. 그럼 왜 그러한가? 예. 맥불병, 수척불해, 맥병이비자 사의. 맥불병, 맥, 맥이 불병, 병들지 않았으면, 그러니까 맥이 잘 통하면, 혈액순환이 잘 된다면, 수척, 비록 수, 마를 척, 비록 깡말랐다 할지라도 불해, 해롭지 않다. 온몸에 맥이 잘 통하면 비록 깡말랐다 하더라도 전혀 몸에 해롭지 않다. 그러나 맥병이 비자, 맥이 병들면서 살찐 자는, 맥이 통하지 않아요. 맥이 막혀서 통하지 않고 혹은 약하거나 속도가 느리면서 비자, 살찐 자는 사의, 죽을 것이다. 예요. 죽는다가 아니라 의자를 넣습니다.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살찐 것과 야인 것은 전혀 건강에 상관이 없이 맥이 잘 통하는가 안 통하는 것으로 그 사람의 건강의 척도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통어 차설자 기지 소위 위천하호. 통할 통 장소오자서 어 이것차 말씀설 놈자. 통, 통하다 어디에 차설 이 이야기에 대해서 통, 통달한 자는 자기가 지금 앞서 한 그 의사와 지략가에 관련된 그 이치에 대해서 통달한 자, 다 아는 자는 기지, 기, 아마도 지 알 것이다. 호자는 감탄 어미사로 쓰였습니다. 아마도 지 알 것이다. 무엇을? 소위 뭐뭐뭐뭐 하는 방법을, 위천하, 천하를 위 다스리는 소위 방법을 지 알 것이로다. 환자는 맥으로 다스려야 되고 나라는 기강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이 이치에 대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통달한 자는 아마도 천하를 다스리는 방법을 알 것이다. 한유는 지금 의사와 환자의 얘기보다도 천하를 다스리는 자는 오직 그 나라의 기강을 잡는 것에 주안점을 둬야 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죠. 두 번째 단락이에요. 앞서 첫 단락에서 주장한 그 논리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고대 국가인 하운주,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와 또 진나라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하운주지 세야, 제후 자기 전벌 일행의. 하운주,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지자도 역시 주격이에요. 주나라가 쇠야, 쇠하니, 여기서 야자는 넣지 않아도 되죠. 예, 하운주지 세 해도 되지만 이 야자를 넣음으로써 어감상 부드럽게 하고 또 잠깐 쉬는 감으로 넣은 것이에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세하니 제후 자기 전벌 일행의. 제후, 제후라는 것은요, 천자가 통치의 편의상 자기 일가부치들, 즉 그 자신의 형제라든가 자식들 혹은 친척들, 공이 있는 귀족들에게 땅을 봉토한다 그러죠. 봉에서 실질적으로 그 땅을 다스리도록 해준 사람들이 제후예요. 이 제후들이 이후에는 춘추 오패, 전국 칠웅 같이 이렇게 왕으로 올라가죠. 제후 자기, 제후들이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퇴화할 때 그때그때마다 스스로 천자가 되고자 일어나서 전벌, 싸울전, 칠벌, 음, 반란이죠. 예, 반란을 일행의, 일행, 매일매일 행했을 것이다. 하나라, 은나라가 쇠하니 제후들이 일어나서 반란이 매일매일 날마다 행해졌을 것인데, 전 수십왕이 천하 불경자 기강존언이. 전, 전할 전, 수십왕, 수십 대의 왕이 전수되면서 바뀌어도 천하가 불경, 기울경, 기울어지지 않는 것, 천하가 망하지 않은 것은 기강, 기강이 법질서가 존, 언, 이, 오직 확실하게 지켜졌기 때문이다. 여기서 언자는요, 확정 어미사예요. 이 기 이자는 한정 어미사로 뭐뭐일 뿐이다입니다. 그래서 기강이 확실하게 있었을 뿐이다. 다른 곳 없다. 긴 세월에 쇠락할 때만 반란을 일으키곤 했지만 그때마다 그 나라가 여전히 보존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기강이 있었을 뿐이다. 그와 반해서 진시황의 진나라가 망하게 된 연유를 설명합니다. 진지 왕천하야 무 분세어 제후 취병이 분지. 진지 왕천하야 진지, 진시황이 왕천하, 천하의 왕노릇을 하니 무 분세어 제후, 무 없었다. 무엇이? 분세, 세력이 나누어지지 않았다. 어제후, 제후들에게서. 여기서 어자는요, 피동 어조사예요. 그래서 제후들에게 세력이 나누어지게 되지 않았다예요. 나누어지지 않았고, 취병이 분지, 모을치, 병장기 병, 태울 분, 취병과 이 접속사 분지 해서요. 병장기 무기들을 다 모아서 분지, 지자는 이 병을 지시한 지시대명사입니다. 그 병장기를 다 불태우거나 다 녹여버렸습니다. 이 진시황은요, 육국을 통일한 후에 중앙집권제 하에서 모든 사상을 통일시키기 위해서 사백여 명의 유생들을 땅에 생매장시키고 모든 책들을 다 태워버렸죠. 아울러서 다시는 전쟁을 일으키지 않겠다는 의도로 함양에 그 모든 병장기, 무기들을 다 모아서 불태우거나 녹여서 종이나 그 종틀, 뭐 혹은 뭐 금으로 만든 사람 같은 것을 다 만들었다고 해요. 예, 이런 식으로 세력이 제후들에 의해서 나누어지지도 않았고 무기들도 모아서 다 불태우거나 녹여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전 이세의 천하경자, 기강망언이. 전, 전수되다, 전하다, 이세, 진시황이 죽자 그의 막내 아들 호해가 황위를 잇죠. 이세로 전수되면서 천하가 경자, 기울어지게 된 것은 기강이 망, 없어졌을 뿐이다. 없어졌기 때문이다. 해서 여기서도 언, 확실한 의미의 언자와 한정어미사 이자를 넣어서 이 한유 자신의 주장을 분명하게 밝히는 뉘앙스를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상의 통일을 위해서 분석행위를 하고 전쟁을 하지 않겠다고 모든 병장기를 모아서 다 녹여버렸다 할지라도 기강이 없기 때문에 호해가 황위에 오른 이후로는 천하가 점점 기울어지더니 삼 대 마지막 황제인 자영 때 진나라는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시고, 사지 수무고, 부족시야, 맥이이의. 시고, 이것 때문에 사지, 넉사자에 가지지자 해서 사지 육신 그러죠. 두 개의 팔, 두 개의 다리. 사지가 수무고, 비록 수, 연고고, 비록 사고가 없다 할지라도, 사지 육신이 멀쩡하다 할지라도 부족시야, 부족, 뭐뭐 하기에는 부족하다. 시, 믿을 시, 믿기에는 부족하다. 믿을 수 없다. 아무리 사지 육신이 멀쩡해 보이는 것 같아도 맥이 잘 통하지 않으면 건강을 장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맥이이의, 맥일 뿐일 것이다. 여기도 의자, 겸손의 의미로 맥이다 라고 안 하고 맥일 뿐일 것이다 하고 완곡하게 말했습니다. 어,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사해 수무사, 사해가 수, 비록 무사, 일이 없어, 사건 사고가 없다 할지라도 사해는 천하를 말하죠. 천하가 비록 무사하더라도 부족긍야, 자랑긍, 자랑하기에는 부족하다. 장담할 수 없다. 왜냐? 중요한 것은 기강이이의, 기강일 뿐일 것이다. 오직 기강이 있어야 그 나라가 무사한 것이지 지금 당장 무사해 보인다 해도 미래를 장담할 수 없다. 이어서 한유는 독자에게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우기 소가시, 구기 소가긍. 우, 걱정하라. 구, 두려워하라. 기소가시, 지시대명사 기자예요. 그, 소가시, 가시, 믿을 수 있는 것. 요 가자를 빼고 시만 있으면 믿다지요. 믿을 시. 근데 가시해서 가능조동사 가자가 들어가서 믿을 수 있는 소, 바소, 믿을 수 있는 바, 믿을 수 있는 것 해서요. 이 소자도 놈자처럼 불완전 명사예요. 근데 놈자는 단어의 뒤에 붙어서 예를 들면 가시자 하면은 믿을 수 있는 자. 요 소자는 단어의 앞에 붙어서 것을 명사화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소가시 하면 믿을 수 있는 것, 그 믿을 수 있는 것을 근심하라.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러죠? 예, 믿을 수 있는 것, 믿을 만한 것이지만 그 믿을 수 있는 그것을 더 근심하라. 더 생각을 많이 하라. 그리고 구기 소가긍, 구 두려워하라. 무엇을? 그 소가긍, 자랑할 수 있는 것. 누구에게도 내놓고 자랑할 수 있는 것. 오히려 그것을 더 두려워하라. 댐도 개미 구멍으로 무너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랑할 만한 것, 예, 안심할 수 있는 것, 그런 것을 오히려 더 두려워해라. 선의, 선계자, 병을 잘 고치는 자, 계획을 잘 만드는 자를 위지, 천부여지, 위지, 그들을 말한다. 뭐라고? 하늘천, 도울부, 함께여, 지시대명사 지. 하늘이 돕고 그들과 함께한다고 말한다. 위 지자는 선의 선계자죠. 예. 병을 잘 고치는 자, 지략을 잘 꾸미는 자, 그들을 말하기를 하늘이 돕고 그들과 함께 한다고 말한다. 예. 그러니까 병을 잘 고치는 사람이나 나라를 잘 경륜하는 자는 하늘이 돕고 항상 그들과 함께한다. 어, 그러면서 주역에 있는 문장을 인용을 해서 자신의 의견을 강조합니다. 역왈, 시리 고상. 역왈, 역자는 주역 역자죠. 주역에서 이르기를 시리 고상.
볼시, 밟을리, 고찰할 고, 조짐상 혹은 상서로울 상이라고도 해요. 요 시리고상은 주역 십 번 천택리괘의 상구효에 있는 구절이에요. 시리고상 하면은 시리, 살아오면서 밟았던 그 발자취를 돌아보면서 고상, 살필 고, 고찰해라. 무엇을? 상, 조짐을 살펴라. 그러니까 네가 살아온 그 발자취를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조짐을 살펴봐라. 예측을 해라. 기선원길, 지시대명사 그것 기, 돌선, 클원, 돌길. 아마도 돌아가면 크게 길할 것이다. 네가 살아온 발자취를 돌아보면 지금 너는 아마도 더 나아가지 말고 돌아가는 것이 크게 좋다라는 의미의 효예요. 주역에서 이르기를 시리 고상, 발자취를 돌아보고 조짐을 살펴라 라는 말이 있듯이 선의, 선계자, 위지, 병을 잘 고치는 자라든가 세상을 잘 경륜하는 자는 위지, 어, 그것을 한다. 지나온 일들을 잘 살펴서 앞날의 조짐을 살핀다. 예, 이상으로 한유의 잡설 두 번째 이야기 읽어보셨는데요. 한유에 대해서는 사설, 예, 스승에게 배워야 할 것이라는 동영상과 태전선사와 홍연이라는 이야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해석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같이 읽어보세요. 선의자, 병을 잘 고치는 자는 불시인지척비, 그 환자가 말랐는지 살쪘는지는 보지 않고 찰, 기맥지, 병비, 이이의, 그의 맥이 병이 들었는지 아닌지를 살필 뿐일 것이다. 선계 천하자, 천하를 잘 계획하는 자는 불시 천하지 안위, 천하가 편안한지 위태로운지를 보지 않고 찰, 기, 기강지, 이란, 이이의, 그 나라의 기강이 잘 다스려지는지 혼란한지를 살필 뿐일 것이다.
천하자 인야, 천하라는 것은 사람이고 안위자 비척야, 편안하고 위태로운 것은 살찌고 마른 것에 해당되며 기강자 맥야, 기강이라는 것은 맥과 같은 것이다. 맥불병 수척불해, 맥이 병들지 않았으면 비록 말랐어도 해롭지 않고 맥병이 비자 사의, 맥이 병이 들면서 살찐 자는 죽을 것이다. 통어 차설자, 이 이야기에 대해서 통달한 자는 기지 소위 위천하호, 아마도 천하를 다스리는 방법을 알 것이로다. 하은주지 세야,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쇠하니 제후 자기 전벌 일행의, 제후들이 일어나서 반란이 매일매일 행해졌을 것인데 전 수십왕이 천하 불경자, 수십 위의 왕이 전해 내려오면서도 천하가 기울지 않은 것은 기강존원이, 기강이 있었을 뿐이로다. 반면에 진지 왕천하야, 진시황이 천하의 왕노릇을 하니 무분세어 제후, 제후들에 의해서 세력이 나누어지지 않았고 취병이 분지, 병장기들을 모아서 그것들을 다 불태웠으나 전 이세의 천하경자, 이세인 호해에게 황위가 전해지면서 천하가 기울어진 것은 기강망언이, 기강이 없었을 뿐이로다. 시고 사지 수무고, 그러므로 사지가 비록 멀쩡하다 할지라도 부족시야 믿을 수 없으니 맥이이의, 맥일 뿐일 것이다. 사해 수무사, 사해가 비록 무사할지라도 부족긍야, 자랑할 것은 못되니 기강이이의, 기강일 뿐일 것이다.
우, 기, 소가시, 그 믿을 만한 것을 근심하며 구, 기, 소가긍, 그 자랑할 만한 것을 두려워하라. 선의, 선계자, 병을 잘 고치고 계획을 잘 짜는 자는 위지, 천부여지, 하늘이 돕고 그들과 함께한다고 말한다. 여괄, 주역에 이르기를 시리 고상, 지나온 발자취를 돌아보며 앞날의 길흉을 고찰하라고 하였다. 선의, 선계자, 위지, 병을 잘 고치고 계획을 잘 짜는 자는 그것을 행한다. 예, 이것으로 한유의 잡설 두 번째 이야기 읽어보셨습니다. 크게 어려운 이야기는 없는 것 같아요. 글자대로 쭉 읽으시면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한자는 뜻글자이기 때문에 그 한자 하나에 여러 가지 의미의 뜻이 들어있죠. 때문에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한자만의 뜻으로 문장을 해석하지 마시고 폭넓게 해석해 보시면 의외로 잘 풀리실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늘천자를 오직 하늘천으로만 알면 해석의 한계가 있지요. 다양한 의미로 해석해 보시면 의외의 뜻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럼 다음에 또 좋은 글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